그래서 아버지께서 말씀하신 것이 내가 얼마나 개종교육을 받기까지 받으려고 두세 달 동안 얼마나 노력을 했고 또한 돈을 많이 썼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주머니에서 노끈을 꺼내시는 거예요. 갑자기 제 손목을 딱 끌어당기시고 아버지 그 허벅지를 같이 꽁꽁 묶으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무섭게 저에게 뺨을 돌려대라, 뺨을 대라. 어느 순간 맞다 보니까 제 모습을 봤는데 너무 너무 놀랐어요. 제 얼굴이 한쪽이 오른쪽 눈이 완전히 다 감겨있고 여기까지 피멍이 들어있는 거예요. 게다가 코는 퉁퉁 부어있고 입은 이렇게 돌아갔습니다. 중간에 제가 화장실을 가고 싶었는데 화장실을 가겠다, 세워달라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머니가 너가 이렇게 하는 거는 개종교육 목사가 하는 말이 탈출하려고 그런 거더라. 봉지를 준비하라고 그렇게 말을 하더라. 어? 그러면서 봉지를 툭 던지시는 겁니다. 아무리 그래도 가족이라 할지라도 거기서 진짜 해결을 한다라는 것은 이것은 정말 인권 모독이 아니고서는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일 아니겠습니까?
개종교육을 어떻게 받게 되셨나요?
음, 다섯, 여섯 명의 그 힘센 남자들에 의해서 강제로 끌려서 이제 차에 타게 되었고 개종교육 장소까지도 감시를 받으면서 가게 되었습니다. 개종교육 장소에 도착을 했을 때도 제가 개종교육을 받지 않겠다고 거부를 하자 제가 도망칠 것을 우려해서 옷이나 핸드폰 또 소지품 등을 빼앗긴 상태였고, 음, 제가 계속적으로 개종교육을 받지 않겠다고 하자 네, 구타와 또 심한 강한 제압이 또 있었고요.
말로만 들어도 정말 많이 힘들었겠구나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어떻게 빠져나올 방법은 전혀 없었습니까?
네, 경찰들이 저 있는 곳으로 왔을 때 내보내달라고 호소를 했지만 그런데 저를 내보내주질 않더라고요. 이미 경찰들과 개종교육을 하는 목사들과는 이미 많은 수차례 안면이 있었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제 이 상황에서 제가 도망칠 수 있는, 그 방, 빠져나올 수 있는 방법은 저 혼자 힘으로 도망치는 것 밖에는 없었고요. 제가 도망을 쳐서 나온 후에 음, 저는 학교나 음, 다시 집으로 갈 수는 없었습니다. 만약 제가 다시 집으로 갔다면 또다시 개종교육을 받아야 했거나 심지어는 정신병원에 음, 갔기 때문에 너무나도 무섭고 또 두려웠기 때문에 음, 집으로는 갈 수가 없었어요.
네, 개종 교육 중에 정신병원에 감금된 적이 있다고 하던데요.
네.
정신질환이 있었던 건가요?
아니요. 정신적으로 질환이 있어서 제가 정신병원에 입원을 한 게 아니라 그 개종교육을 받지 않는다라는 그런 표현 때문에 제가 강제로 정신병원에 입원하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한 네 시간 정도를 그곳 사람들과 계속 씨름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몸도 너무 많이 지치고 정신적으로도 너무 많이 좀 피곤해 있었고, 그래서 제가 앉아있던 의자에서 쓰러졌어요. 저런 식으로는 도저히 상담이 진행되지가 않겠다라고 하면서 부모님을 따로 부르시더니, 그리고 난 다음에 제가 바로 정신병원으로 후송이 되었어요. 그러고 나서 전혀 이상이 없으니까 그 병원장의 그 정상이라는 그런 진단과 함께 강제 퇴원을 할 수밖에 없었어요.
이들은 같은 기독교임에도 불구하고 개종이란 단어를 사용하며 개종을 위해서라면 온갖 거짓말과 반인권적인 행동들을 서슴없이 자행하고 있다. 게다가 과도한 상담 비용까지 받으면서 이 모든 것을 이단 상담이란 말로 합리화시키고 있다. 과연 이것이 성도를 옳은 길로 인도하기 위한 이단 상담소인지 이단 상담가로서 목사로서의 진정성이 의심된다.
현재 진 목사는 이같이 개종교육을 한다고 정상인을 감금하고 정신병원 수용을 주도하다가 현재 개종강요죄와 감금방조죄로 징역 시월, 집행유예 이 년의 판결을 받은 상태입니다. 지난해 시월 고 김 씨는 개종교육을 받지 않는다는 이유로 전 남편에 의해 학대를 받다가 심지어 둔기로 수차례 가격을 당해 숨졌습니다. 더욱 놀라운 현실은 일부 개종교육을 옹호하는 교회와 성도들이 아내를 살해한 남편을 위해 모금운동과 구명운동을 전개하며 개종목자의 파렴치한 행위를 덮으려 했다는 것입니다. 자신들의 교단과 교권 보호, 성도 확보를 위해 개종운동가를 옹호하는 이들에게서는 생명 존중이나 인권 보호는 찾아볼 수 없습니다. 이외에도 반인륜적인 강제 개종교육에 의해 피해를 입은 개종교육 피해자 연대는 그 회원 수만도 오백여 명에 다다릅니다. 개종교육이라는 미명 아래 버젓이 자행되고 있는 인권유린. 그것도 소위 성직자라는 목사에 의해 이루어지고 있는데 과연 폭행, 감금, 가출 등 이 모든 사건의 주 원인이 누구에게 있는지 묻고 싶습니다.
네, 최근에 보도된 엠비씨 피디수첩의 신천지 관련 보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제 이야기만 들어봐도 알 수 있겠지만 음, 저뿐만 아니라 저 주변에 너무 많은 사람들이 방송으로 인해서 힘들었고 또 많이 피해를 받고 또 가족, 가족에서, 가족 내에서도 너무나 많이 어, 힘들잖아요. 어, 정말로 가출이나 또 뭐 폭행이나 이런 걸 일으킨 곳은 신천지가 아니라 오히려 저를 교육시켰던, 교육시키려 했던 뭐 그런 개종교육 쪽인데 오히려 그들의 말만 듣고 그들의 편이 돼서 방송을 한 엠비씨가 어떻게 공영방송이라고 할 수가 있을까요? 저는 정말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 피해 청년의 말처럼 과연 이런 것이 공영방송이라 할 수 있을지 엠비씨에게 묻고 싶습니다.
또한 일부 거짓 제보에 눈이 멀어 편파적인 방송을 제작한 엠비씨 피디수첩은 과연 누구를 위한 시대의 대변인이 되겠다고 하는 것인지 궁금할 뿐입니다.
방송이 나간 후에 가장 피해를 입은 것은 신천지라 생각되는데 신천지 측 현재 입장은 어떻습니까?
네, 사회적으로도 신천지가 거짓된 모습으로 이슈화되어져서 신천지 내외부적으로 많은 피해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 신문방송 언론의 공개 질의도 받아 지난해 구월 칠일 육삼빌딩 엘리제홀에서 기자회견도 가지는 등 많은 노력을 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그리고 신천지는 오히려 여러 언론기관 및 검찰의 잦은 수사에도 최대한 협조적인 모습을 보였고 그 결과 검찰에서 무혐의로 종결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내용만으로도 피디수첩이 신천지에 대해 왜곡 보도했다는 것은 명백합니다. 그럼에도 정정 보도하지 않는다면 엠비씨는 공영방송이 될 수 없으며 이에 정부는 즉각 폐쇄 조치해야 합니다. 지금이라도 엠비씨와 피디수첩 제작진은 신천지 교회에 사과하고 정정 보도하기 바랍니다. 더 이상 역사와 국민들의 마음속에 거짓말을 남기지 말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